안녕하세요, 레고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탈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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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옥. 드디어 탈옥이가 탈옥. 어, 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니, 이거 완전 사기 아닙니까? 죄송하기, 죄송하다. 이거 크리에이티브네요. 오? 이거 원래 그런가요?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자, 생존으로 바꾸셔야죠. 네, 하실게요. 안녕하세요, 여덟 시 뉴스입니다. 여러분은 좋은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무려 두 명이나 죽여야 되나요? 부자사 소식입니다. 나, 뭔가 잘못됐다. 진짜가 아니다. 고모가 따로 있다. 누, 누명이다. 아, 이거 사람이네. 어제 무슨 이 갑니다. 제가 카라님이 만드셨고요. 구독해주세요. 토리형입니다. 씨알 이십오. 자, 백 나누기 이십오니까 사죠. 네 칸까지. 아, 두 칸. 아, 사 나누기 이십오니까 한 칸이고. 아, 이십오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수학을 못해서. 자, 이제 재밌게 하자 가봅시다. 그냥 다 읽으면 돼. 자, 뭔지. 아, 뭐야. 어, 잠시만. 다시가요? 침대. 침대 밑에 역시. 낚이면 죽는다. 두둔 두둔. 아, 손 아파. 표지판으로 게임어? 아니, 다다다다. 아니, 이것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잖아. 빠바 퓨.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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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거 이거? 아, 여기 또 있구나. 이걸 캐야 되구나 또. 아, 아, 내 손! 뽀개줘. 됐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네 개씩이나 줘. 이거 네, 네, 네. 와, 대단하네. 앞으로 좀 더 가봐야겠어. 어시나하고 좋네. 으흠. 앞에도 없이 내려가자. 먼저 세이브를 하자. 네, 전 이거, 저는 이걸로 시작해보도록. 저는 이거 한 번에 깨죠. 그냥 점프맨 얼마나 잘하는데요. 헛!
흐차. 아, 다 왔다. 아빠져서 다행이야. 올라가는 길이다. 올라가자. 고! 아이고, 늦었. 죄송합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데 그냥. 하고 있죠? 왜 위로 올라가는 거지? 길을 만들었지? 일단 앞으로 가서 계속했어. 이거 설마 경찰들 음모 아닌가? 빠밤 빠라바. 나 때문이야. 길은 왜 이렇게 험하게 만들었지? 의문이네. 응? 돌 안에 있는 철 다이아를 이용하여 없이 깨쇼. 뭐라 했죠? 방금 돌 안에 있는 거. 아, 왜 이렇게 노가다 깨는 거밖에 없어? 또 재밌는 거 좀 없나? 아유, 석재부터. 아우, 아우. 아! 아, 너무 늦어. 빨리, 빨리! 아! 아우, 늦어. 아, 내 손 깨, 아! 아, 내 손 깨지겠다. 내 손 깨지겠다. 어! 잠깐만, 이거 나 끼고 아니야. 설마 이 돌이 아닌가? 막 이거 볼 게 없는데. 설마 어떻게 해야지? 어, 없어! 시간 관계로 노가다를 하겠습니다. 노가다, 노, 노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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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가다, 노가다, 추가, 다음. 아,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설정하겠다. 와우, obsidian. 네네. 와, 이거 그냥 다이아곡으로 깼으면 진짜 대박이네. 이 obsidian 오개면은 이 더러운 제작자에서 아직 갈 길이 먼 건가. 여기 남한테 머리 씹니다. 아, 네. 용암에 남한테 머리 됐다. 또 뭐지? 세이브 먼저. 어. 나도 잡시다. 아. 아, 됐다. 딱 하면 사, 뭐야. 제작자 이름?
카나, 카나, 카나. 이거 누가 봐도 이건데? 아닌가? 아우, 어우, 어우, 어우. 저요, 이거입니다. 가운데 양심. 가운데 양심 있습니다. 어떻게 다 틀리지? 알랄랄랄라. 오, 됐다. 이거는 역시. 이거, 이거. 아, 안 맞춰도 돼. 지상을 보고 싶다. 저는 이거 안, 안 해도 됩니다. 세이 너무 잘해서. 야호! 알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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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랄라, 어, 어, 알랄라, 메로, 아하하! 여기다가 세이브를 해야죠. 휴, 또 올라가. 지상을 보는 건가, 드디어? 드디어 지상을 보는 건가? 진짜 많이 올라. 이제 곧 지상이 두 갈래 길이네. 오른손 법칙. 어? 맞췄다. 냠냐, 여긴 어디지? 음, 냠냠냠냠. 오, 길다. 오, 아니, 어, 거기다. 얘 탈출이야. 네, 안녕. 우리 애는 너에게 기회를 준 사람들이야. 여기 도와줘. 어, 아니, 이거 차, 저 경찰차 아니야? 해피엔딩 차로. 어, 잠시만요. 이거 그건 거 같은데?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일단은 창조적으로 바꿔서 아까 거기 왼쪽 길로 가봅시다. 올라갔죠, 아까? 자, 이게 제가 오른손 법칙으로 오른손으로 나갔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왼쪽으로 갔다면 어, 배드엔딩이겠죠? 역시 맞네요. 맞네, 배드엔딩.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